사고 치고 나서 아버지한테 전화했어요 잡혀가고 있다고 차 안에서 네, 형님 잠깐만 뭐, 뭐, 무슨 일이라고 뭐라고 난무의징형 나올 수도 있을 것 같다고 혜영이나 왜? 네. 네. 말을 해라 옆에 형사님 두분 계시거든 집차야? 어 옮겼어 내가 죽이진 않았고 죽이지 않았고 시체로 옮겼어 누군데? 처음 보는 사람 그 사람이 죽었더라 죽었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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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 때문에 죽었나? 아니? 그럼 죽은 자 죽었나? 아니 그 누가 죽였는데? 살해를 당한 거지 누구한테? 모르는 사람한테 근데 그 니하고 관련나 나랑 아무런 관련이 없지 왜? 어떻게 알았는데 그 사람을? 아니, 말을 해라 룩메이트 룩메이트 그 어어 어, 룸메이트 구하는 그런게 있거든 사이트가 있었나? 가입해서 그 파트로 갔거든 갔는데 일자야? 어몇 년생인지는 모르겠고 나이가 니가 만기에 많나? 모르지 몇년생인지도 모르니까 그냥 처음 보는 여자? 그 다음은? 니가 죽었어? 아니 그럼 지 혼자 죽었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사회 되는 걸 봤어? 너무 퇴원하게 이 얘기를 했고 거짓말을 너무 잘했어요 덜 맞지 않고 어울리지 않는 당당함 근데 지금 신를안 세는데? 처리만 하면 너 지금 네 아빠한테 한말 그대로 하면 아직은 선생님이 믿을 것 같나? 안 믿지 안 믿으려고 하겠지 음... 사고를 안 치다가 응 음. 이렇게 됐네 너무 큰 사고였구나 아버지와의 전화가 그래도 결정적인 계기가 된것 같아요. 통화를 하고 나서 범행을 시인하게 됐다 하더라고요. 아, 아버지와 굉장히 유대감이 좀 깊었나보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취재를 하다 보니까 정유정이 검색을 한 흔적이 남아 있었는데, 그 존속살인이라는 단어가 포함이 돼 있는 거예요. 거기서부터 또 혼란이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공소장을 봤는데 불우한 가정 환경과 거금으로부터의 학대. 그런 가족에 대한 분노가 가득 적혀 있었어요. 피해자와 약속을 잡은 그 당일이 할아버지랑 싸운 다음에 약속을 잡았다는 거예요. 서로 집을 나가라는 식의 거친 말들이 오갔다. <목소리> 할배도 혹시 알고 있나? 경찰이 그 할배한테 아까 전화도 넣고 알고 있어요. 아, 할아버지? 뭐지? 할아버지 알고 있어요. 저... 뭐 전화한 거예요. 저... 하, 할아버지 알고 있다나. 어. 했어요, 와이프. 아유, 유정아. 일단 아빠 경찰서로 갈게. 다른 오빠한테 지금 할말 있나? 음, 미안하다고. 아, 일단 너 뭐, 미안하고 아빠가 미안하다. 아빠가 네한테 좀 여자다 그런가 보다. 미안하다. 이 복잡하고 미묘한 가족 관계가 뭘까 할아버지를 꼭 만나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네, 여보세요. 네, 할아버지님 안녕하세요. JTBC 박사라 기자입니다. 아니, 저는 한무 말도 하고 싶지도 않고요. 집에도 없고 네, 천안해와 있어요. 네, 더 이상 갈 얘기가 없습니다. 할아버님저한 번만 얘기하면... 할아버지님, 해주세요. 없어요. 박사라 님 가족 관계를 들으면 좀 이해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. 정준영이 두 살이었을 때 부모님이 이혼을 해서 어머니는 얼굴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아빠도 군대 볼 수가 없었어요. 왜요? 그러니까 풀리지않는 의문이 너무 많으니까 공소장을 처음부터 다시 천천히 살펴봤어요. 근데 눈에 띄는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. 아빠랑 통화 녹음. 범행 3일 전에 아버지랑 2시간 동안 통화를 했다더라. 그 통화에서 엄청난 내용이 나왔다더라. 2시간 4분 동안 통화를 했다고 나와요. 아빠랑 통화를 하고 나서 범행을 결심을 했다고 진술을 하거든요. 아버지랑 굉장히 각별하고 트러블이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건 또 뭐지? 혹시 정유정 아버지가 면회를 올까봐 구치소에서 기다리기도 하고요. 아버지가 뭔가 근무하실 법한 곳을 이렇게 뺑뺑 돌면서 무작정 그냥 기다려보기도 하고, 뻗치기라고 하거든요. 기자들 말로는. 그런 걸 많이 했어요. 그래서 만났어요? 못 만났어요? 못 만났어요. 그런 상태로 첫 번째 보도가 나갔어요. 범행을 이틀 앞두고는 아버지와 전화 통화를 하며 살인을 예고하는 취지의 말을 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내가 큰 일을 저지르면 아빠가 고통받을 것이다. 큰 일을 저지르고 나도 죽겠다며 어려웠던 환경에 대해 아버지에게 사과를 요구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며칠 뒤에 제보가 나온 거예요. 오 어, 이거. 정유정 아버지가 제보왔는데 저희가 원래 기사를 쓰고 나서 연락이 왔으면 좋겠다 기사보고 그런 얘기를 저희끼리 이렇게 하고 있던 상황이었거든요. 저희가 마침 딱 모여 있었는데 제목이 정확한 내용 보도 바랍니다. 정유정 아빠 이렇게 써있더라고요. 굉장히 흥분된 마음으로 이거를 이제 읽어 내려가기 시작을 했어요. 글이 상당히 장문이었어요. 근데 되게 잘 글을 좀 되게 잘 쓰셨더라고요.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한 흉악한 범죄자가 된제 된 딸이지만 그 흉악한 범죄자에게 목숨을 잃은 피해자를 생각하면 또 가슴 시린 것도 맞는 사실이고 그런 심정이 드는 저를 어떡합니까. 뭐 이런 얘기가 써 있었는데 공소장에 써 있었던. 가정 불화로 아빠에게 사과를 요구했다. 뭐 이런 내용이 자기는 틀렸다. 살인을 예고한 적도 없다. 아, 네, 아버님, 저 JTc 박사라 기자입니다. 제 딸이 그냥 죄를 지었는데, 무슨 네. 욕을 할게 있겠습니까? 욕 먹어도 되고, 네. 제가 또 그렇게 살아왔는데, 제가 먹어도 됩니다. 근데, 진짜 그 공소장의 내용하고, 이게 진짜, 검사님도 약간 보면 좀 자의적으로 해석하신 것 같아서, 듣는 사람들 입장에 따라서, 해석하시는 게, 어떻게. 네. 시도 아니고 뭐 은유적으로 해석하시는 것 같아서 저도 좀 어렵네요. 제가 하루도 빠지지 않고 유정이 매일 가고 있는데 제 자신을 막귀찮하겠습니까제 성격이, 제 성향이 그러니까 애도 그렇겠죠. 음, 그렇게 아. 생각하고 말았는데 근데 이게 우리 가족들은 힘들게 살고 있었지만 은 그렇지 않거든요. 어떤 가족 문제 때문에 범행을 저질렀다는 정유정의 주장이 억울하다. 유정이가 하는 말을 다 믿을 수가 없다. 유정이 혹시 저에 대한 이야기 들으신 게 있습니까? 아버님에 대한 이야기요. 했던 어. 거요. 어, 제가 왜 해하고 떨어져 있었는지 너 어. 어, 알고 있어요. 오 예. 제가 왜 갔다 는지도 알고 있습니까 저는 판결문도 봤어요. 예. 어머니는 얼굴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아빠도 군데볼 수가 없었어요. 네요. 그러니까 정유정이 한 대여섯 살쯤에 아버지가 교도소를 갔어요. 그 아버지한테도 전과가 있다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된 후에 무슨 전과일까 이게 너무 궁금해가지고 그 판결문 검색을 다 해봤던 것 같아요. 이정리님 네. 네. 내용 드릴게요. 드리는 게안 무슨 문제입니까? 들어보시고 어느 누군가 좀공정한 입장에서 한 번쯤은 음. 판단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도 솔직히 있습니다. 살인자가 살인을 저지르기 불과 거의 직전에 자기의 심증형을 막 얘기하는 거잖아요. 굉장히 들어보고 싶었죠.